뉴스를 카테고리별로 나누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많이 쓰는 포털 사이트의 뉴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카테고리는 뉴스를 종류별로 나눈 걸 말합니다. 그래서 그 종류에 따라서 그 칸칸이 다른 뉴스가 나눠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여기 나오는 헤드라인 뉴스. 헤드라인이라는 건 각 신문사에 제일 먼저 나오는 뉴스다 라고 설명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속보. 속보는 아주 빨리 급하게 나오는 뉴스라고 설명해 주시고요. 자, 여기서부터죠. 여기서부터가 카테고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정치면 보시면 정치 안에서도 이렇게 다양한 카테고리로 또 나눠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경제, 마찬가지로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. 그 다음 사회, 생활문화, 그 다음에 세계. 세계도 이렇게 지역별로 나눠져 있죠. 자, 그 다음에 IT 과학, 그 다음에 스포츠와 TV 연예. 자, 이렇게 뉴스를 카테고리별로 나눠서 찾을 수 있고 또 볼 수도 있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스크랩해뒀던 뉴스를 카테고리별로 나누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